삼, 이, 일.
어디가 아프세요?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솔저 해봤었어요. 처음은 오버워치 할 때.
치유의 물결, 가동.
저쪽은 자리야.
어, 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나 탱으로 생각했네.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탱으로 <laughs> 생각했네.
오른쪽에 메이. 오른쪽에 메이.
너무 오랜만에 하네.
메이 힐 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런.
윈스턴 가면 안 돼요. 살짝. 오케이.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치유의 물결, 가동.
이제까지 안 먹었어.
겐지가 거점, 거점 먹어주는 센스. 폭탄, 폭탄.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나 죽을 것 같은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무도 죽지 않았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겐지 거기서 나와야 돼요. 나와야지 힐 줘요. 자탄, 자탄 먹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강화 중.
왼쪽에 자리야. 중앙에 자리야.
잘했어요.
오른쪽에, 중앙에 메르시.
어디가 아프세요?
나이스.
제가 왔어요.
재밌다, 솔저. <laughs>
공격력 증폭. 의사가 필요한가요?
우리 겐지 궁 있어요.
어,
거점, 거점.
어디가 아프세요?
거점에 두 명. 라인이랑 저기 누구야, 메르시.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글로 가면 살 수 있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밑에 라인이랑 뭐냐, 쟤.
제가 함께합니다.
뭐 많이 올라와요.
예, 밑에서 올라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용검 써도 돼요. 오른쪽 이 층에 정크.
어디가 아프세요?
나이스.
아, 어, 솔저 재밌네.
음,
치료를 시작할게요.
딜러 전향해야겠어요. <laughs>
점수 일 대 영.
다른 느낌이다, 게임이.
재밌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재밌네요.
음,
피가 다는 게 보이네. <laughs>
딜러가 해줘야 돼, 확실히.
아, 아니, 피가 다는 게 보이니까 재밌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뚜루룩 다네, 피가. 잘 맞히니까.
강화 중.
삼,
파이팅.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치유의 물결, 가동.
저 위도 자리부터 먹자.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여기 있어요.
어? 우리 힐 밴? 우리 겐지 힐 밴?
어,
오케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 층에 디바? 뒤에 리퍼에 솔저 죽었네요?
제가 보살펴
예, 예, 예.
아나부터 먼저 살리고요. 그 다음 솔저 살리고.
계속 밀어붙여. 아직 끝나지 않아.
아, 해킹 당했다.
강화 중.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우리, 우리, 저기 누구야? 어, heal ban, heal ban.
리퍼스.
리퍼 위치부터 먼저 판단해야겠다.
리퍼, 구- 어, 예, 리퍼 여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다리 밑에 계단 리퍼 컷.
어,
우리 세 명 힐 밴. 좀만 숨만 돌렸다가 오른쪽에 디바.
제가 보살펴드리죠.
송하나, 송하나 컷.
절 믿으세요.
입구에 솜브라. 물론 치유하고 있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네, 여기 거점 이 층에 리퍼요.
공격력.
거점 이 층에 리퍼.
제가 지켜드릴게요. 괜찮.
왼쪽에 리퍼. 오케이, 리퍼 컷.
영웅은 죽지 않아요.
중앙에 디바. 우리 왼쪽 일 층에 디바. 오른쪽에 솜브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왼쪽 이 층에 디바.
지원이 필요합니다.
오케이, 디바.
디바펑,
치유의 물결, 가동.
앞에 리퍼, 리퍼, 리퍼. 오케이, 나이스.
리퍼 컷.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른쪽 이 층에 저 송하나요?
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송하나 떨어짐. 입구.
해킹 당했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거점 뒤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솜브라 있어요. 뒤, 겐지 뒤에 솜브라 있어요.
강화 중. 적이 절 공격해요.
오른쪽에 뭐 있는데? 왜 이렇게 아파?
리퍼, 리퍼 내려왔어요.
아, 리퍼구나. 리퍼에 두 명 죽었어요.
아이고.
뭐 퍽퍽 했다더니 리퍼였구나. 이거 빼, 빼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 어, 그래서.
깨끗이 나았어요.
뽕리퍼였어, 뽕리퍼.
Regroup, regroup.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여기로 집결하세요. 제게 합류하세요.
가면 이기는데?
제가 돌봐드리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중앙에 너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깔끔하구만. 거점에 리퍼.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
맞지.